안녕하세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이 현장 특가 한 세대만 삼천만 원 분양가 내려서 이억대 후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꽤 잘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선착순으로 한 세대 할인 분양하고 있다니까요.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용인과 경기 광주의 경계로 분당과 판교 자차 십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죽전 서현역까지는 자차 십 분, 판교 테크노밸리까지 접근성이 아주 우수한 현장입니다. 광주 죽전 분당의 트리플 생활권이 보장되는 현장이고, 초등학교가 도보 칠, 팔 분 거리라 어린 자녀하고도 거주하기 좋겠고요. 하나로마트, 병원, 은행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과 상권이 도보권에 있습니다. 딱 한 세대 분양가 삼천만 원 기회 꼭 잡으시고요. 실입주금 적으신 분들에게도 안성맞춤 현장입니다. 생초대출이시라면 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빌라사항은 영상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여 예정은 유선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두개동 신축 빌라입니다. 건물 외관은 라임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 한 세대만 삼천만 원 할인 분양이니까요. 기회 왔을 때 꼭 잡으시기 바랄게요. 주차는 자주식 일렬 주차로 주차 공간 많이 확보되어 있고, 주변으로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계단 없이 경사로로 되어 있어서 자전거나 유모차 다니기 좋겠고요. 우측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우측 벽면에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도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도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세대 현관이 굉장히 넓은데요. 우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풋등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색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반대편으로는 화이트톤의 템버보드 무늬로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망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는 중간방이 있고, 주방, 정면에 공용욕실과 안방, 거실이 보이고요. 현관 우측으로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천장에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영그레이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모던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넉넉해 보이네요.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넉넉할 만한 사이즈에 꽤 잘 나온 중간방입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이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한쪽 벽면이 발코니 통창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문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은 주방 안내 때 다시 해드릴게요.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만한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굉장히 넓은 거실입니다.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 여러 개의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기 드물게 굉장히 넓은 거실인데요. 소파 자리 육 인용 이상 카우치 소파를 놓으셔도 넉넉할 만한 사이즈의 꽤 넓은 거실이고요. 아트월은 화이트톤의 템버보드 무늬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위쪽으로도 다운라이트 등이 고급스럽게 설치되어 있고 벽면에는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삼성 제품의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서 개방감이 좋아 보이는 거실과 주방이네요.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모던한 식탁 등 밑으로 사 인용 이상 식탁 배치하시면 넉넉하시겠고요. 우측에는 양문형 냉장고가 두 대 들어갈 만한 시스템장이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시스템장 위쪽으로도 수납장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주방에도 삼성 제품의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도 덥진 않겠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톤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하부장 또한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해 보입니다. 반대 아일랜드 식탁 쪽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조리 공간 굉장히 넉넉해 보이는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좋겠네요. 주방 상판으로 조리 공간 꽤 넉넉해 보이고 위쪽으로도 콘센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거실과 맞통풍에 좋은 주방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위쪽으로 한샘 제품의 후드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겠고요. 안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린나이 제품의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천장에 전동 빨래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빨래는 이쪽에다 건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방에서 안내해드렸던 발코니 통창이 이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발코니 통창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데요. 철제 펜스와 바닥은 방부목으로 설치되어 있고 내려가는 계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바로 옆집처럼 꾸미신다면 앞전망이 프라이빗해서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 옆쪽에 있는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모던한 그레이톤 타일과 아이보리톤 타일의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이제 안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연 그린톤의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도 좋겠습니다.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침대와 안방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공간이 여유로워 보이는 꽤 잘 나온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이 앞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좋을 만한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인데요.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꽤 넉넉한 공간이겠습니다. 이 안쪽으로도 콘센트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벽 쪽으로는 의류관리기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만한 사이즈겠네요. 드레스룸에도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 습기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요즘 보기 드물게 잘 나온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시스템장 옆쪽으로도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밑으로 화장대 설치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화장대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부부욕실인데요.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에 설치되어 있고 거울과 거울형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선착순 삼천만 원 할인 중인 신축빌라 안내드렸고요. 생애 최초 대출이시라면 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하시니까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